잠깐, 아가씨 사원증 가져오셨나요?
내가 사원증을 갖고 다니던 말던 뭔 상관이야?
우리 회사에 출입할 땐 보안 규정상 사원증을 목에 걸어야 하는데 설마 모르시는 건 아니죠?
하, 보안 규정? 내가 누군 줄 알고 막아서는 건데? 당신이 잘 모르나 본데. 나 이 회사 매니저야. 알아먹었으면 저리 썩 꺼져.
매니저시면 매니저답게 회사 규칙을 잘 지켜주세요. 사원증 없으면 절대 들여보내지 않겠습니다.
고작 경비원 나부랭이 주제에 어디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명령질이야?
경비원 나부랭이라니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데요.
너 오늘 마침 잘 걸렸다. 첫 출근하자마자 짐 싸게 해줄게.
지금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자르고 말고는 사장님이 정하시는 거죠.
내가 하는 말이 곧 사장님이 하는 말이야. 너 우리 언니가 누군지 모르지? 아마 분명 후회하면서 내 무릎 사이로 벌벌 길 거다.
당신 언니가 대체 누구길래 큰 소리예요?
강이사님이거든? 여보세요, 언니. 지금 어디야? 회사 경비가 또 지랄하지 뭐야? 지금 당장 회사 정문으로 나와줘.
대체 어떤 놈이 우리 동생 괴롭히는 거야? 수진아, 누구야?
강이사?
경비원을 보고 깜짝 놀라고 마는데 대체 정체가 뭘까요? 한 시간 전.
저 사장님, 잠시만요.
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사실 사장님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뭔데 그래? 말해봐.
최근에 새로 들어온 매니저가 있는데요. 제 시간에 출근하지도 않고 사원증도 항상 안 차고 다녀요. 그래서 제가 출입 못하게 막았더니 저한테 쌍욕을 하면서 당장 잘라버린다고 했어요.
가서 경비복 하나 남는 거 가져올래? 어떤 짓거리를 하는지 내 두 눈으로 직접 봐야겠어.
사장님, 왜 경비복을 입고 여기서 이러고 계세요?
사장님, 죄송해요. 제가 그만 몰라뵀어요. 사장님인 줄 알았다면 분명 깍듯이 대했을 거예요.
뭐라고? 지금 장난해? 아무리 경비원이라도 사람을 그렇게 하대해도 되는 거야. 강이사, 자네 동생 낙하산으로 취직시킨 것도 모자라 출근 시간도 안 지키고 회사 규정도 제멋대로 한다는데 이게 맞는 거야?
아이고, 아니에요. 사회 경험 쌓아보라고 제가 인턴 시켜준 거예요.
말 같지도 않은 헛소리 당장 집어치워. 모든 직업에는 귀천이 없는 거야. 아무리 경비원이라도 무시하고 하찮게 대하면 안 돼.
아이고, 사장님, 제가 다 잘못했어요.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.
임원이라면 잘못에 책임을 져야지. 지금 당장 동생하고 같이 짐 싸.
낮은 직원도 소중히 대하는 사장님의 대처가 현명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